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뽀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이는 모바일 게임 낙서로 심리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투투투 유하 유하. <laughs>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하트 안에 얼굴을 그려봐요. 당연히 태경이 그려야지. 랄랄라. 짠! <laughs> 태경이! 너무 좋아! <laughs> 좋아요. 답변 한번 보도록 하죠. 대답을 보여줘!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 리얼한 태도를 알 수 있어요. 광고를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광고라니! <laughs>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이런 얼굴이 된대요. <laughs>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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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눈 앞에 건너야 할 강에 어떤 다리가 놓여져 있나요? 눈 앞에 건너야 할 강에 어떤 다리가 놓여져 있나요? 저는 요런 다리요. 이렇게 생겨가지고. 짠! 다리. <laughs> 뭐야 이거. 아, 손 또 이상해졌다. 아무튼 다리 저런 다리였어요. 대답 확인. 당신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알 수 있어요. 다리가 크면 클수록 인간 불신. <laughs> 커뮤니케이션 장애가 있어요. 아니 뭐야! 아니 이거 말도 안 돼! 인간 불신이라고? <laughs> 아니 억울하네. 아, 용하긴 뭐가 용해요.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야, 말도 안 돼 진짜. 아니 나 그냥 강이랑 강을 이어주는 다리를 그린 거야. 그치, 이거 다리 작은 거지, 그치? 인간 불신이라뇨. 인간 불신이라니. 아무튼 넘겨요. 새를 그려봐요. 대사도 써주세요. 어? 새요? 알겠습니다. 아, 이건 다 깠잖아. 아, 제대로 그리고 싶단 말이에요. 아, 동그라미가 마음에 안 들어요.
<laughs> 그 다음 보자. 당신의 땡땡의 테마를 알 수 있어요. 이것은 당신의 인생의 테마입니다. 배고파. <laughs> 아이, 뭔데? <laughs> 처음 불러보는 신박한 악기입니다. 처음에는 어떤 소리가 났나요? 뿌, 뿌. <laughs> 당신의 부끄러운 땡땡땡을 알 수 있어요. <laughs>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. 야! 야, 문제가 다 왜 이렇다고야! <laughs> 아이, 아 진짜 빡치네. <laughs> 아니 뭘 알아요? 뭘 영해요? 아니에요. 눈을 감고 당신의 별명과 별 모양을 그려보아요? 김치찌개를 그려야 된다고? 눈을 감고? 프린세스로 그려야 된다고? <laughs> 야, 솔직히 프린세스보다 너희들 <laughs> 김치찌개를 더 찾잖아. 솔직히 말해봐. 김치찌개를 더 찾잖아. 어이가 없네? 그렇다고 내가 김치찌개 별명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긴 한데. 아무튼. 오케이. 그러면 제가 지금 눈을 감았거든요? 그려볼게요. 됐다, 다 그렸다!
와우.
이것은 당신의 땡땡입니다. <laughs> 야, 장난하냐? <laughs> 아니, 이게 어떻게 사인이야? 이건 억지다, 진짜로. 이건 억지다. <laughs> 이건 억지예요. 이거 진짜 말도 안 되지. 사인의 김치찌개 왕관 확인. <laughs> 아니에요. <laughs> 아이, 어이없네. 넥스트. 어두운 밤길 갑자기 눈앞에 좀비가? 그때 당신의 얼굴은? <gasps> 하고 놀라겠지. 이런 부끄러워하는 것 같다고? 아, 이거 그 표시예요, 여러분. 그 얼굴 표정에 막, 이런 거 있잖아요. 눈 밑에 다크서클 마냥, 이런 것 같은 이런 효과예요. 이런 효과. 아시겠죠? 요런 효과예요. 이것은 당신의 과거의 흑역사를 파헤쳐서 <laughs> 뽀뽀해줘.
뭐지? <laughs> 왠지 괜찮은데?
자본으로 탄생한 지금 프린세스에게 깃들여 나의 힘을.
아니. 어. 아, 뭐야. <laughs> 다음, 다음. 화살표로 회오리를 그려봐요. 회오리? 화살표로 회오리를 이렇게 그려보라는 건가? <laughs> 히오스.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. 회오리. 당신의 행동 타입을 알 수 있어요. 안쪽 자신에게 몰두, 개성파, 바깥쪽 주변에서 잘 본 사교파. 이건 뭐라 그래야 돼? <laughs> 이거 뭐라 그래야 돼? 이건 뭐라 그래야 돼? 오, 4차원 히오스파. <laughs> 아니, 히오스파 뭐야?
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
시공 정말로 최고야. <laughs> 시공은 정말이지 최고야. <laughs> 옛날에 시공 잠깐 했었는데, 잘 못해가지고 하루 하고 접었어요, 시공. <laughs> 다음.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뜯어보고 나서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? 행복하다? 행복하다. 기쁠 것 같아요. 선물 받으니까 좋잖아요. 저는 택배 뜯을 때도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여러분은 그런지 않아요, 여러분? 택배를 시켰어. 근데 집에 왔는데 택배가 와 있는 거야. 그럼 택배가 딱 상자잖아요. 이렇게 딱 뜯었을 때 그 딱 받는 선물 포장지 뜯는 것 같은 그 기쁨이 있단 말이죠. 두근두근하는 그런 행복감, 물건, 막 그런 게 있단 말이죠. 전 항상 그래서 제 택배는 아무도 안 까요. 제가 직접 까요. 아무도 안 까요. 제가 건들지 말라 그랬어요. <laughs> 왜냐면 그 기분을 만끽하기 위해서 우리 가족들은 내 택배 절대 안 뜯어. <laughs> 당신의 땡땡의 평가를 알 수 있어요. 이것은 당신의 월급. 솔직한 평가입니다. 맞지. 맞지, 맞지. 이렇게 해가지고, 낙서로 하는 심리 테스트 한번 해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! <laughs> 빠이요! 빠빠이!